태어나, 할머니야.
아르바이트 때문에 면회는 잘 못 가요. 갑자기 문자가 왔는데 아들입니다. 전화 주세요. 이렇게 온 거예요. 아, 처음에 당황해가지고 전화를 해보니까 오빠야더라고요.
아기가 되게 어리잖아요. 면회 가는 거는 사실 상상도 못 하거든요. 군대에서 뭐 저랑 아기 보고 싶을 텐데 사진이나 동영상 보내서 신랑도 같이 아기 볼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.
둘이 연년생이라서 지금 군대도 같이 가 있어요. 아들도 군대 보낸 엄마치고 뉴스를 맘 편히 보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.
먹고 사느라고 돌봐주지도 못하는데 군대를 갔네요. 아니 그래도 가끔 이렇게 목소리 듣고 하면은 예, 그럼 걱정 안 되지.
네, 군대가 있으니까 기다리는 거예요. 꿈자리가 안 좋으면 걱정이 많아요. 내가 전화를 걸면 손주가 받아. 어, 너무 보고 싶지.
<laughs> 오빠, 애기 많이 보고 싶지? 오빠 없어도 내가 잘 키우고 있을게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. 아, 오빠 보고 싶다.
어머니 그렇게 보내고 말썽도 안 일으키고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다. 우리 아들 사랑한다.
형편은 뻔하고 아들은 둘인데 다 못 챙겨줘서 엄마가 많이 미안해. 군생활 잘하고 돌아와.
내가 벌써 이렇게 자라서 군인 생활을 하나. 할머니 걱정은 조금 더 하지 말고 사람 말 잘 듣고 내 몸 건강하니 잘 있다가 와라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 태어나, 할머니야.
소중한 사람을 향한 마음이 어디든 이어질 수 있도록 엘지 U 플러스.